자, 그래서 나는 있는 그대로의 그 모습을, 지금 있는 그대로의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 9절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절 나의 생각은 어떻다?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전제를 따라가면은 딱 맞는 말인 거지.
네.
어? 그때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었죠. 내 의미만 있다라는 거지. 어? 내 의미만 있다라는 거야. 신의 의미는 어떻게 된다? 무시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신의 의미를 보려고 하기 시작해야 되는데 내 의미가 가로막고 있다. 근데 그 가로막는 내 의미가 강하면 강할수록 신의 의미를 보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겠죠. 그럼 내가 가로막고 있는 내 의미가 약해져야겠지, 처음에는. 약화돼야겠지. 그 다음에는 없어져야 됩니다. 응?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뭘 써야 되냐면 지성을 사용해야 됩니다. 지성. 응? 기적수업에서 하고자 하는 핵심은 지성이에요. 지성을 사용, 이성을 사용하냐는 거야. 몸뚱이를 쓰려는 게 아니라 이성을 사용해서 내가 부여한 의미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들어갔을 때 핵심이 뭐가 나왔다? 어?
가.
없앴던 과거의 기억으로 채워져 있구나. 나는 모든 것을 그걸로 보고 있구나. 응? 내가 보는 모든 것이 뭐다? 내가 보고 생각하고 느끼는 물리적 대상이나 정신적 대상을 가리지 않고 나는 뭘 본다? 어?
아,
불쾌한 과거의 기억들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보고 있고 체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모르겠어요. 응? 자, 그것을 먼저 철저하게 깨달아야 된다. 예외가 있다 없다? 예외는 없어. 근데 어떤 것을 내가 훈련을 해서 이제 여기서 벗어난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다 그랬어? 아까 얘기했잖아. 기쁨, 감사, 환희. 어? 그 체험이 일어나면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벗어났구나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응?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어? 근데 무엇이든 이게 안 일어나, 그게. 그럼 아직 뭐야? 못 벗어나는 거야. 어? 철칙이죠. 그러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그냥 모든 것들이 있는 그대로 다 감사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기쁨과 환희의 삶이 시작되면 아, 너는 여기서 많이 벗어나고 있구나. 이 과거에 사로잡힌 기억이 많이 사라졌구나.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었을 때 온 세상이 어떻게 보였어? 신의 사랑이 가득 차 보였지. 어떤 하나에도 신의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세포 하나, 전자 하나에까지 신의 사랑이 가득 차 있었구나. 왜 이걸 보지 못했을까? 이토록 명백한데 온 세상에 진리가 충만하고 신의 사랑이 충만한데 왜 못 봤나? 왜? 어? 왜?
어? 뒤집어진 과거의 기억들이 너를 네 정신을 가득 채우고 있어. 넌 그걸로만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신이 부여한 의미를 보게 되는데 그것을 보편적인 관점으로 얘기하면 뭐다? 신의 사랑과 자비만 있다, 세상에는. 근데 그러한 이론이 아니라 너만의 의미와 체험이 부여돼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네가 본 신의 사랑과 자비가 뭐냐? 그게 나와야 돼. 그 간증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어? 가짜가 없어야 돼, 거기에는. 그러한 단순한 명제가 있는 거죠. 그럼 석가모니가 수행한 과정이랑 뭐가 달라? 바로 그거잖아. 뭐가 달라? 안 달라. 똑같아. 똑같습니다. 자, 10절까지 일단 해설을 하겠고요. 10절까지. 오늘 이제 내용이 너무 쉬워서 좀 많이 했는데 다음번부터는 조금 더 이제 줄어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많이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뒤에 11절, 12절 다 이어지는 얘기겠죠? 어? 그러니까 이 앞부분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실습을 시간이 없지만 간단하게 잠깐만 하고 가겠습니다. 실습은 집에 가서 하십시오. 그래서 하는 인간이 한 명도 없어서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심지어는 피드백을 나타내라. 그래도 처음에는 한두 명은 있었어. 지금은 아예 제로. 완벽한 퍼펙트. 어? 자, 실습을 할 건데 이제 어떻게 실습을 하느냐? 전체를 통합시켜서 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핵심이 나왔죠. 과거의 불편한 기억으로 내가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서 실제로는 과거의 불편한 기억에 의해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걸 하나를 찾아. 그리고 어떻게 해라? 그 과거의 불편한 기억이 뭔지를 알아서 그걸 제거하면 그 내가 보는 것의 의미가 바뀌겠죠. 어떻게 바뀌어요? 감사, 기쁨, 환희, 신의 사랑으로 가득 찬 것이었구나. 어? 아, 이건 빛과 사랑이었구나. 내가 잘못 봤구나. 이 단순한 결론이 나와야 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거에 자신의 불편한 기억들로 가득 찬 그러한 무언가를 그게 아니라고 생각한 무언가를 찾아내는 작업이 어려운 겁니다. 그럼 내가 쉽게 하려면 내가 아, 이건 내가 과거에 불편한 기억으로 보는 게 맞아 라고 하는 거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더 좋죠. 어? 잘 모르겠으면은 오늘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걸로 해보십시오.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 나도 모르게 자꾸 과거에 불편했던 그걸로 자꾸 보는 거, 어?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다른 감정을 느낄 수 있게 그 상황이나 그 대상이나 그 생각, 감정, 느낌을 다시 떠올렸을 때 뭘 느껴야 된다? 기쁨, 감사, 환희를 느껴야 된다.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4월 중순부터 이제 5월 중순까지가 되면 이제 비염 때문에 한 달 정도 기침을 계속 해요. 한 달 정도. 응? 점점 좀 심해지면서. 근데 예전에는 이제 이거를 뭐 거의 10대 초반부터 했으니까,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살아온 거 아니야. 예전에는 더 심했어. 예전에는 1년 내내였어. 어? 근데 요즘은 딱 1년에 딱 두 달. 응? 5월달, 9월달. 딱 두 달만이야. 어? 근데 그것도 계속이 아니라 점점 좀 심해져. 그러다가 이렇게 툭 떨어지고, 점점 심해져 툭 떨어지고. 몇 년 전부터는 양상이 바뀌어서 5월달에 심하고 9월달은 안 심해요. 응? 많이, 많이 좋아진 거잖아, 증세가. 어? 근데 이렇게 계속 한 달 내내 계속 콜록콜록하고 화장실 가가지고 계속 기침하다 이렇게 보면 어때? 내 모습이. 어? 화장실에서 기침이 나가지고 막 기침 너무 심하게 하면 막 이렇게 막 먹었던 게 막 개어 나오고 막 그러거든. 계속 기침하고, 어? 그러다가도 또, 어? 코 풀고 기침하고 가서 이렇게 내 거울에 내 얼굴 보면 어떠냐고.
피폐.
아, 왜 사나 내가 이러면서. 어? 내 무슨 의미가 있나 인생이. 아, 우울하다 인생. 어? 아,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인생 자체를 회의하게 되는 그러한 경험이 있어요, 없어? 있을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어? 누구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반복된 그런 고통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야. 몇 년이? 30년, 40년. 어? 그럼 거기에 이 없앴던 과거의 기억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 그래, 안 그래요?
네.
응? 자, 그러면 요즘은 어떨까요? 응? 요즘은 그런 증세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예전에 1년 360일 시도 때도 없었죠. 요즘은 딱 정해진 때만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일어나면 막 하여튼 온갖 같은 불편감이 다 일어난다 이겁니다. 그럼 요즘은 어떨 것 같아요? 기쁨, 감사, 환희가 넘칠 것 같아?
네.
어?
네.
진짜로? 그래 보여?
아, 아, 아니요.
몰라도 한참 모른다 소리. 뭘 몰라도 한참 모른다. 자, 그 많은 시간 동안 단순히 이 과거의 기억에 의해서, 어? 즉 예를 들면은 4월 중순만 되면 두려움이 몰려와. 아, 이번에 또 어떻게 버텨야 되나. 그랬던 시절도 있었어. 어? 그러다가 좀 좋아지면, 아, 내가 좀 이제 좀 많이 좀 개선됐구나. 어? 자만하던 시절이 있어. 그러다 또 다시 안 좋아지는 거야. 코로나 터지고 나서 또. 어? 증폭시키더라고, 이런 거를, 에너지를. 자, 그런 과정을 계속 거치면서 결국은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렇다면 반드시 뭘 내가 깨달아야 된다고 했어요? 뭘 깨달아야 된다고 했어요? 어?
신기한.
비밀, 비밀!
그 전까지는 진정으로 지성이 풀리지 않는다. 지성, 이성이. 몸은 좀 몸뚱아리, 고깃덩어리들은 좀 나아질 수 있어. 분명히 나아졌어. 그러나 나의 지성이 뭔가를 분명하게 깨닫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완벽한 이해 속에 풀릴 수는 없어. 왜? 여전히 뭐야? 없애야 될 증상인 거지, 그지?
네.
기침이라는 건 뭐 콧물 절대 아니지. 응? 그리고 이 비밀을 알게 되면 오히려 이 기침이 계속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해가 돼, 안 돼?
아직은 좀.
어? 언제 될 거야? 아직 안 되면? 내일 될까? 어? 자, 기침이 일어나는 이유는 뭐냐면 신이 나의 몸, 목, 폐 이런 데를 자꾸 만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야. 이 짧은 기간 동안 기침이 일어나는 비염의 기간이 뭐 하는 기간이다? 신이 나를 직접, 내 몸을 직접 선택해 들어오는 놀랍고도 경이로운 축복의 시간이다. 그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난다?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나. 육체에 대한 지배력, 놀라운 변성. 몰랐지 예전에는. 그걸 깨달고 나면 뭘 느끼게 돼요? 기침을 하게 되면. 기침 멈춰야 돼?
아니요.
멈춰서는 안 되죠. 계속 돼야 돼, 기침. 옆에서 막 약을 먹으라고. 안 힘드냐? 왜 힘들어? 신이 나를 이렇게 내 몸을 이렇게 건드려서 기침이 나오는 건데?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감사하지도 않아. 경이롭지. 자, 그 비밀을 보게 되면 뭐를 알 수 있게 된다? 뭐를 깨닫는다? 뭐를 깨닫지 않아. 신이 내 몸을 건드리는데 이유 없이 건드리잖아, 그지? 너잖아, 그지? 그래서 괜히 이유 없이 사람들을 건드리잖아, 그지? 이유가 있어, 이유가. 응? 내 몸에 뭐를 하려는 거야.
네.
그게 뭔지를 알게 되고 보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내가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이해가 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어? 예를 들면 뭐야? 어? 이번에 4월 중순 진짜 심했어. 이번에는 2월 달에 오미크론이 걸리고 3월 달에 독감이 걸리고 4월 달 비염까지 쭉 3개월을 이어왔어. 기침을. 어? 5월 달에 4개월째지. 어? 뭘 줬는지 알아, 신이? 십자가. 십자가 뭐야? 뭡니까? 얼굴 보세요. 십자가가 십자가지 뭐야? 그 얼굴이잖아, 그지? 충격이지, 충격. 십자가 뭐다? 테트라그라마톤. 테트라그라마톤.
테트라그라마톤의 마스터가 되라. 열쇠를 줍니다. 몇 년 동안 줬어? 40년이 넘게 줬어. 수신도 실패했어. 왜? 없애야 되니까 기침을, 그지? 없애시잖아. 기침 없애시, 대표적인 없애시지. 뒤집어지잖아, 속이. 없애야 되잖아, 그지? 미쳤게도 사극자석의 지배력을 내려주고 있는데 정신 나갔게도 없애려고 한다. 놀랍고 경이롭다. 기쁨과 감사와 환희를 느낄까? 기침할 때? 그 정신병자지. <coughs> 기쁨, 감사, 환희. 정신병자지, 그러면. 상관없어. 심지어는. 그것은 기침이다? 전혀 아니다. 전혀, 전혀. 비밀이 있어. 기침 따위가 아닙니다. 콧물 따위가 아니야. 네가 생각하는 그 모든 정신 나간 판단과 네가 생각하는 그 모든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다 뭐다? 너의 정신 나간 판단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진정으로 비밀이 있다. 그러면 내 기침만 테트라그라마톤이야? 신이 이걸 주는 거야?
아,
그럴지도 모르잖아. 네 기침은 그냥 가래가 껴서 그런 거고. 그래 안 그래?
알아.
그것은 스스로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 거지. 스스로가 발견해야 될 비밀인 거지. 응? 각자에게 주어진 숙제인 것이죠. 이런 얘기를 내가 오늘 처음 하는 것도 아니잖아. 이런 놀라운 얘기를.
네.
소용없어요. 소용없습니다. 의미 없다 정말. 왜?
귀여워.
기억 없어. 보장할 수 있어. 이거 기억 못한다는 거. 100만 원도 뭔가 하고 100원은 확실하게 볼 수 있어.
아, 그거.
자, 실습을 하겠습니다. 5분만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나의 불편했던 기억으로 뭔가를 본다라는 걸 하나 찾으시고, 그것은 나의 과거의 어떤 그 불편함 때문이다. 예를 들면은 누군가를 봤을 때 좀 관계가 좀, 아, 저 사람 좀 별로 좀 서먹해. 그럼 과거에 이 사람이랑 싸웠던 기억이 자꾸 작동이 돼서 그 사람을 볼 때마다 불편하다. 이런 건 너무 쉬운 거잖아. 그게 무엇이든, 아니면 물건이 됐든 뭐가 됐든, 내가 거기 가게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거기 너무 맛도 없고 직원들도 뭔가 불친절하고 해서 나, 아, 진짜 싫어. 그래서 비슷한 가게에, 고추가 있고 이렇게 도깨비 그림만 그려져 있는 가게만 가도, 아, 왠지 막 기분이 안 좋아지고, 그러한 뭔가 기분 감정 상태를 찾아낸 다음에 어떻게 해라? 바꿔라, 반드시. 그러나 네 마음 하나 편해지는 걸로는 충분치 않다. 뭘 해라? 거기에는 비밀이 있다. 비밀이. 네가 전혀 알지 못하는 그 비밀을 발견해야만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이 모든 upset의 참된 의미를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야만 miracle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돼. 그걸 일으킬 수 있고 그걸 가까이 가게 돼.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그리고 나도 이해할 수 있게 돼. 이게 진짜 그거구나 이게. 어? 이걸 없애는 게 miracle이 아니라고. 이게 miracle이야, 이 자체가. 너의 정신 나감이 이걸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야만 진정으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다? 모든 것이 기적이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렇게 떠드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얘기했는데 말을 못해. 어떻게 해야 돼? 기꺼이 가까이 가서 싸대기를 쳐줘야지. 닥쳐라 이렇게. 응? 실도 준비하면 좋아. 꼬매야지. 너무 과격한가? 그렇지 않습니다. 신의 비밀과 신성을 어떻게 한다? 모독하는 자들 과하지 않아. 응? 결코. 신의 이러한 의미를 가치 있게 여긴다면 그러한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가서 실제로 꼬매진 않아. 어? 근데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게 자연스럽다고 느껴. 왜? 어? 이게 얼마나 값어치 있는 것인데, 얼마나 고귀한 것인데, 네가 그딴 식으로 해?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얼마나 정상인가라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내가 귀중하게 여기는 있는가에 대한 뭐야? 반증일 뿐이지. 그 사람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이걸 귀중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증거일 뿐인 거야. 어? 진정으로 그 상대방이 어떠어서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그런 내용이 아니야. 그걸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으나 그것조차 상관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한 마음을 배우라라는 거지만 뭐 기억을 못하니까 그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 그지? 자, 바로 실습으로 들어가십시오. 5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토익의 내용은 하지 않고 실습만 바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질문은 받을 수 있지만 토익은 하지 않겠습니다.